썼어요, 자세가.
예, 근데 이제 천천히 가니까 좀 이렇게 발발발발 좀 뭔가 좀 부자연스러운 거 있는데.
응.
어.
아니야. 천천히 가서 안정적으로 가는 게 딱 좋아.
그래요?
어. 빨리 가서 부자연스럽게 가노니.
아, 그거, 그것만 잘 가르쳐 주세요.
네.
이제 바깥발에서 이제 이, 이쪽 바깥발에다가 일로 터- 이제 체인지업 하잖아요.
네. 네.
이때 이쪽 발 처리 이게 뭔가 어, 아 자꾸 이 순간에 이게 아직도 남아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삼각형.
그게 요렇게 타니까 삼각형이 되지.
예, 예,
무릎을 안쪽으로 말아 넣으니까.
예,
이게 그냥 이 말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엣지를 이렇게 세웠다가 다시 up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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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 풀리잖아. 그 다음에 다시 엣지 체인지가 되잖아.
아,
그게 무릎,
Up했다가 다시 누르고 다시 누르고.
음,
어, 이것도 지금 또 말아 넣었잖아.
그래, 무릎을 내가 저, 응.
무릎을. 허벅지 힘을 좀 주라고. 앞으로 누르면서.
아,
얘를, 얘를,
그렇지. 어, 그 누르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얘가 눌려주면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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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야 된다.
음,
그랬잖아.
그러니까 발목이 중요해요.
그러네.
뒤꿈치까지 밟히고 앞으로 쏠려야 돼.
뒤꿈치까지 밟히고
조금씩 밟힌 상태에서,
뒤꿈치가 밟힌 상태에서 앞으로 쏠리면 앞, 앞에 발가락도 눌러지죠.
예,
그렇게 해서 발목을 딱, 발목을 딱 접는다고, 앞으로 접는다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이게 딱 이 전체적으로 이게 온몸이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요.
눌러진 거야. 어, 이렇게 가라앉는 느낌.
그죠? 어.
가라앉는 느낌.
예. 네. 그렇게 해서 승차감이 좋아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가라앉는, 가라앉는 느낌.
가라앉아서. 예.
지금 가라앉아 있어.
송희진은 주의할 게 무릎 말아 넣는 거.
아, 이게 말아.
그것만 주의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언니는 스폰지야, 스폰지. 말하면 흡수를 다 해. 되게 빨라.
음.
잘 알아들어?
예.
<laughs> 잘 알아듣는데.
잘 따라해.
그 짱간장이 한 얘기가 똑같네.
그래서 되게,
예, 지안 누나는 말 시킨 대로 시킨 대로 정확히 하고 나는 안 한다고. 시킨 대로 깐지 형이.
아,
자, 이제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응, 그래.
재밌게, 즐겁게.
응.
마지막에 탄력 붙여서 최대한 가야 돼요.
맘, 맘대로 타?
최대한 탄력 붙여서 도망가야 돼요. 저쪽 저쪽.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서 서지 말고 그냥 저
아,
예, 탄력
끝까지 갈 수 있을 만큼
저까지
붙여갖고 가야 돼요.
계속 가는 거야.
가야 돼.
응, 응, 응,
서버리면 가기 힘드니까.
예,
응.
알았어. 휴게실 데까지 가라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응, 휴게실까지.
예, 누나 한번 먼저 가보세요.
걸어.
누나를 한번 찍어줘봐요. 지금 막판에 지금 이제
아니야, 나 그 연습하면서 갈 거야.
어떤 거?
<laughs> 지금 배운 거.
그러니까 그거 그걸 찍으라니까.
그러니까 연습하면서 앞에 가.
아, 그래?
예, 그거를 이제 찍고.
응, 응.
아, 저기, 나니 씨가 먼저 가야지. 내가 따라가지.
아, 네.
응.
<laughs>
따라해야지, 따라가지.
어.
와, 언니 되게 잘 타네.
어?